안녕하세요. 어, 배종민입니다. 오늘은 어, 사도행전 십팔 장에서 이십 장까지 삼 차 전도에 쓰여진 고린도 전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텐데요. 이 고린도 전서를 한번 살펴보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어, 고린도 후서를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고린도 전후서를 보기 전에 우리가 지도를 좀 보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 지중해입니다. 이 그리스고요. 이건 터키입니다. 자, 처음에 이 파란 게 있는 게 바울의 이 차 전도고, 어, 까마, 아, 빨간 게 삼 차 전도인데, 지금 이 차 전도 때 어떻게 됐냐면은 이 차 전도 때 안디옥에서 쭉 가가지고, 예, 빌립보로 가죠. 빌립보로 가서 데살로니가 가서 데살로니가에서 아덴 가서 아덴에서 고린도 갔죠. 고린도서 얼마 있다가 에베소로 갔다가 바로 안디옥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안디옥 내려가서 바로 에베소 와서 여기서 고린도 전서를 씁니다. 나중에 이제 고린도 후서는, 어, 고린도 후서는 빌립보 가서 마게도니아 쓰고 나중에, 예, 헬라에 가서 로마서를 쓰긴 하죠. 자, 요렇게 큰 그림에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자, 고린도의 중요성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고린도의 방문과 편지를 한번 보면은 우리 방문은 세 번에 걸쳐서 했습니다. 우린 첫 번째, 아, 세 번째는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하는데, 방문 두 번째 있는 건 언제인지는 잘 모릅니다. 별로 결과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편지도 네 번에 걸쳐 썼는데, 아, 첫 번째하고 세 번째는 분실이 되고, 두 번째 있는 게 고린도전서고, 네 번째 있는 게 고린도 후서입니다. 바울은 대도시 목표로 전도 목표를 잡지 않았습니까? 예, 대도시, 그 당시 대도시라는 것은 예루살렘은, 예, 야고보가 딱 주도를 하고 있었고, 안디옥에서 바나바와 사역하다가 이제 전도하러 나왔죠. 그런데 아덴을 큰 목표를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아덴에서 별로 성공을 못 실패를 했죠. 그 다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 고린도 교회의 열정을 가지고, 어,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베소 가서 고린도 교회에 말, 아, 무슨 문제가 있다 그래서 고린도서를, 고린도 전서를 쓰지 않습니까? 에베소는 나중에 쓰게 되고 로마서는 아직, 어, 가보지를 못한 도시니까 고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겠죠. 바울 입장에서는. 자, 그래서 고린도 전서 요약, 요약을 하면 십육 장, 십육 장까지 있습니다만은, 예, 바울이 처음에 얘기한 게 내가 옛날에 전한 동, 어, 복음, 그 동일한 복음 성령의 지혜로 너희들이 그 복음에 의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야기하면서 큰 그림에서, 어, 여러 가지 질문들을 갖고 왔습니다. 에베소에 있는, 아, 바울한테 고린도 교회에 있는, 아, 대표적인 사람이 와서 이제 질문을 합니다. 여러 가지 질문하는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바울 이야기는 사도가, 사도하고 교인들의 자세가 어땠는지를 어, 사 장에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하나님 주신 거 외에 자기 범위를 넘어서는 안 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질문 중에서 이 대표적으로 네 개를 한번 묶어보면은, 아, 묶기 전에, 아, 나중 결론도 마찬가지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야 된다. 자, 누구를 따라, 따라야 되냐면은 바로 바, 바울 같은 나를 따라라 해가지고 사도와 교인들의 자세를 구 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어, 다 내려놓고 정말 예수님을 섬긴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구 장에 바울의 자세가 쫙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간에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라고 결론적인 십육 장에도 이야기를 하지만, 예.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바울이 주요 질문에 대해서 이제 대답을 합니다. 첫 번, 네 가지 크게, 어, 묶어봤는데요. 첫 번째가 분쟁하고 소송 가-, 어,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답은 뭐냐면은 섬기는 종인데 어떻게 분쟁을 할 수 있느냐, 이제 그 이야기를 하죠. 자, 두 번째, 에, 음행, 섹스 관한 문제인데 너희들은 새로 구원받은 새로운 성전인데 성전이 더럽히면은 안 된다, 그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상에 섬긴 뭐, 어, 지낸 음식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이 음식도 구약의 율법에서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상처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것도 사랑으로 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성도 모임도 이야기를 하는데 모자를 쓰니 뭐 여자가 앞에 서야 되니 또 결혼을 해야 되니 이것도 다 핵심 내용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이렇게 크게 큰 그림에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십이 장에 가면은 영적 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 당시에 영적 은사를 가지고 고린도 교인들이 많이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방언 중심으로. 자, 영적 은사의 종류하고 목적을 이야기를 하면서 십이 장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자, 사랑 없는 은사에 대해서 십삼 장에 이야기하고, 지금 은사, 어, 사랑을 가진, 어, 은사는 사랑이 없이는 아무 열매가 없다고 하고 사랑의 은사를 십사 장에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아, 너희들이 연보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너희들이 정말 복음의 어, 본질을 회복했으면은 너희들이 지금 그 모교인 어딥니까? 모교인 예루살렘 교회 지금 기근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너희들이 가장 부자, 부자 도시에 사는 너희들이 옛날에 작정했던 것, 마게도니아 빌립보 같이 그렇게 열심히 헌금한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너희들도 옛날에 그래 작정했던 것 빨리 내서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진정한 자유는 뭐냐? 진정한 자유는, 진정한 자유는 역사 교훈에서 똑같은 실수를 안 하는 것이다. 역사교훈 십 장 모세 오경에서 나오는 그 뭐 죄들 이야기를 쭉 하죠. 예. 그러고 나서 진정한 자유는 뭘 보고 사는 사람, 삶이냐 하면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다. 부활의 소망의 십오 장 있죠. 그래서 너희들이 연보를 좀 그 자유와 진정한 자유함을 얻은 사람은 연보도 자유, 자유롭게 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고린도전서.